안녕하세요. 당신의 마음밭에 기도의 씨앗을 함께 심고 싶은 내 마음속 씨앗, 저는 해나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우리를 짓누르던 모든 염려의 짐, 즉 내 삶에 대한 통제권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는 기도를 함께 드렸습니다. 내가 꽉 쥐고 있던 손을 펴고 모든 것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릴 때 비로소 우리는 무거운 부담감에서 벗어나 참된 자유를 경험하게 됨을 나누었죠. 오늘은 그렇게 우리의 염려가 떠나간 그 마음의 빈 공간을 무엇으로 채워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불안과 염려를 내려놓는 것에서 그친다면 우리의 마음은 언제든 또 다른 걱정거리로 채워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워내는 것과 동시에 그 자리를 훨씬 더 좋은 것, 훨씬 더 강력한 것으로 채워 넣어야만 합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평안입니다. 이 평안이라는 말 우리는 참 자주 사용하죠. 평안한 밤 되세요. 마음의 평안을 찾으세요. 라고요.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평안은 아무런 문제가 없는 상태, 갈등이나 어려움이 사라진 고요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평안은 이것과는 차원이 다른 훨씬 더 깊고 근원적인 평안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평안의 약속을 제자들에게 주셨던 때는 결코 평안한 상황이 아니었어요. 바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 다락방에서 마지막 만찬을 하시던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곧 예수님은 배신당하고 잡혀가시고 끔찍한 고통 속에서 죽으실 것이었습니다. 제자들은 가장 사랑하는 스승을 잃게 될 것이었고 뿔뿔이 흩어져 두려움에 떨게 될 운명이었죠. 그야말로 그들의 인생에 가장 큰 폭풍우가 몰아치기 직전의 상황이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의 말씀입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의 놀라운 특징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이 평안은 예수님 자신의 평안, 즉 나의 평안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다가올 십자가의 고난을 모두 알고 계셨지만 그분의 마음 깊은 곳에는 흔들리지 않는 평안이 있었습니다. 왜일까요? 그분의 평안은 하나님 아버지와의 완전한 신뢰 관계에서 비롯되었기 때문입니다. 모든 상황이 아버지의 선하신 계획과 통제 아래 있음을 믿었기에 그분은 눈앞의 폭풍우 속에서도 잠잠할 수 있었던 거죠.
예수님은 바로 그 평안, 상황에 좌우되지 않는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절대적인 신뢰에서 오는 그 평안을 우리에게 끼치노니, 즉 유산으로 남겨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겁니다. 둘째로 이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고 분명히 선을 그으십니다. 세상이 주는 평안은 좋은 환경과 조건에 의존합니다. 통장에 돈이 많을 때, 몸이 건강할 때, 자녀가 잘 될 때, 갈등이 없을 때 우리는 일시적인 평안함을 느끼죠. 하지만 이런 조건들은 언제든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주는 평안은 마치 모래 위에 지은 집처럼 작은 파도에도 쉽게 무너져 내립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환경과 조건 너머에 있습니다. 오히려 폭풍우가 몰아치는 바다 한가운데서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주님과 한 배에 타고 있다는 사실에서 오는 깊은 안정감과 같아요. 배는 흔들릴 수 있지만 주님이 함께 계시기에 우리는 결코 침몰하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 비록 내 삶에 여전히 문제가 있고 해결되지 않은 어려움이 산적해 있더라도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 그 자체가 우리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이 평안의 약속을 근거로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것은 단순히 걱정하지 마라는 위로가 아니에요. 우리가 더 이상 근심하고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 확실한 이유, 즉 예수님의 평안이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에 이제는 근심과 두려움을 선택하지 말라는 강력한 권면입니다. 평안은 우리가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감정이 아니라 예수님의 약속을 믿고 능동적으로 붙들고 선택해야 하는 믿음의 태도인 거죠. 그렇다면 이 예수님의 평안을 어떻게 하면 내 마음속에 채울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내 마음을 불안하게 하는 그 문제보다 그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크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선이 문제에 고정되어 있을 때는 우리는 불안에 압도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우리의 시선을 폭풍우를 잠잠케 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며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님께로 옮길 때 그분의 크심 앞에서 우리의 문제는 한없이 작아지게 됩니다. 지금 당신의 마음을 흔드는 폭풍우는 무엇인가요? 거친 파도처럼 밀려오는 미래에 대한 불안, 당신을 집어삼킬 듯한 재정적인 어려움, 관계의 갈등. 그 폭풍우 한가운데서 두려워 떨고 있는 당신에게 예수님은 오늘 말씀하십니다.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잠시 침묵하며 당신의 인생이라는 배에 예수님을 선장으로 모셔드리는 상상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거친 파도가 배를 덮쳐도 그분은 고물에서 주무시는 것이 아니라 당신 곁에서 함께 폭풍우를 맞으며 가장 안전한 길로 당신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분의 든든한 임재 안에서 당신의 마음이 고요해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제 이 모든 묵상을 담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면 마음으로 따라오시거나 당신의 언어로 기도하셔도 좋습니다.
평강의 왕이신 주님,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나아갑니다. 주님, 제 마음에는 평안이 없습니다. 세상의 파도가 칠 때마다 제 믿음은 속절없이 흔들리고 작은 문제 앞에서도 쉽게 두려워하며 넘어졌습니다. 환경에 따라 일희일비하는 세상이 주는 헛된 평안을 쫓아왔던 저의 어리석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이제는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을 누리기 원합니다. 십자가를 앞두고도 흔들리지 않으셨던 그 예수님의 평안을 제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제 삶의 폭풍우 속에서도 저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주님의 능력을 신뢰하게 하여 주옵소서. 제 마음을 짓누르는 모든 근심과 두려움을 이 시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주님의 평안이 제 마음과 생각을 온전히 주장하여 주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잠잠히 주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한 기도의 씨앗이 당신의 삶에서 아름다운 열매 맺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트랙에서는 이 플레이리스트의 마지막 시간으로 이 모든 묵상을 바탕으로 오늘 하루의 평안을 위한 기도를 함께 드리며 이 여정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